심한 스트레스는 정신적, 신체적 자원을 고갈시키기도 합니다. 이러한 증상을 디스트레스라 부르는데 이를 가장 많이 겪는 분들이 바로 안녕하세요. 양한방 통합치료를 통해 암을 치유하고 암의 재발 및 전이를 방지하는 암특화병원 오쿨리한방병원 병원장 여태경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살면서 스트레스를 안 받고 살 수는 없습니다. 나쁜 일이나 좋은 일이나 심지어는 지루한 상황까지도 사람에게는 스트레스가 될 수 있습니다. 적절한 스트레스는 사람을 긴장시키고 집중력을 높여주는 등 긍정적인 효과를 주지만 심한 스트레스는 정신적, 신체적 자원을 고갈시키기도 합니다. 이러한 증상을 디스트레스라 부르는데 이를 가장 많이 겪는 분들이 바로 암 환자분들입니다. 오늘은 부정적인 스트레스인 암환자의 디스트레스 원인과 극복 방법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암환자에게 있어 디스트레스란 암 진단을 받은 그 순간부터 치료 후까지 겪게 되는 신체적, 사회적, 정신적, 영적 고통을 통칭하는 말입니다. 암환자의 디스트레스는 누구나 겪을 수 있는 감정 반응에서부터 일상생활에 영향을 줄 정도의 심한 우울증, 불안, 불면에 이르기까지 다양하게 나타납니다. 맥락과 연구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는 있지만 일반적으로 암환자 중 디스트레스가 있는 비율은 무려 30에서 50% 이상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암환자에게 디스트레스를 불러오는 요인은 다양합니다. 가장 먼저 처음 암 진단을 받았을 때의 충격과 절망감, 두려움, 분노, 압박감 등을 들 수 있습니다. 암치료 과정에서는 구토, 통증, 피로 등의 신체적 불편함 등의 고통과 생존에 대한 불확실성이 정신적으로도 힘들게 하며 디스트레스를 유발하게 되는데요. 이때 외모의 변화와 가족이나 친구 등의 지지가 부족할 경우 이 디스트레스는 더욱 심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치료 후에도 후유증에 대한 염려와 재발에 대한 공포심이 디스트레스로부터 완전히 자유로울 수는 없는 것이 사실입니다. 결국 이러한 디스트레스를 관리하지 않고 지속된다면 암 환자가 느끼게 되는 신체적, 정신적 고통이 필요 이상으로 가중되어 암치료의 부작용이 오히려 증가하고 치료 효과는 감소하며 삶의 질 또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적극적인 관리가 필요합니다. 암 환자가 디스트레스를 극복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 있습니다. 우선 가벼운 우울증이나 불안, 불면 등은 주변의 지지나 심리 상담만으로도 충분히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 충분한 휴식 등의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습관화하신다면 신체적인 건강과 함께 심리적으로도 도움이 될 수 있는데요. 이외에도 근육을 이완하고 감정을 표현하며 스트레스를 완화할 수 있는 명상이나 정서적 활동도 디스트레스를 관리하는 데 좋은 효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이러한 디스트레스 극복 방법들은 의료진과의 상담을 통해 현재 자신의 상황과 성향 등을 고려해 최적의 방법을 찾는 것이 가장 바람직합니다.
저희 오쿨리에서도 암 환자들의 디스트레스 관리를 위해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통합예술 심리상담사로 28년의 경력을 가진 심리상담사가 상근하며 언어상담, 통합예술심리상담, 표현예술치료, 동작명상치료를 통해 마음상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 집중력과 기억력을 향상시켜주고 스트레스를 해소시켜주는 요가부터 우울감이나 불안 등을 해소하고 인지능력 향상에 좋은 명상은 물론 singing bowl이나 무용, 꽃꽂이, 다도 같은 다양한 문화예술 활동으로 정서적 안정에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자연을 주제로 제작된 다양한 몰입형 미디어아트 전시를 통해 편안한 분위기에서 활동할 수 있도록 해드리고 있으며, 매월 정기적으로 클래식, 재즈, 성악 등 다양한 장르의 퀄리티 높은 연주회인 오쿨리의 밤 공연을 열어 마음의 안정을 찾아드리고 있습니다. 디스트레스를 적절히 관리하지 않으면 암투병 과정과 치료에 의해 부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암치료 중에 디스트레스가 심한 환자는 치료 효과가 감소하거나 부작용이 증가하고 삶의 질이 떨어집니다. 하지만 디스트레스 관리를 잘하면 단순히 마음만 편해지는 게 아니라 실제 암치료의 성공률을 높인다는 보고들도 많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오쿨리는 암 환자들이 정서적 안정감을 찾아 치료 의지가 강해질 수 있도록 보다 다양한 디스트레스 프로그램 개발을 위해 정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